네, 이혼 청구에 관련된 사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폭력을 휘둘렀다 이렇게 해서 이혼 청구를 했는데, 이 원심에서는 남편이 폭력을 휘두른 그에 대해서 이 원고가 원인을 제공했고 유발한 책임이 있다 이렇게 해서 배척을 했던 사안인데 대법원에서 뒤집어졌죠. 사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안의 개요를 보면서 한번 어떤 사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를 보면은 원고는 남편의 흉기휴대 협박, 상해 등의 폭력을 이유로 이혼 청구를 했죠. 그리고 1심에서는 청구 기각이 나왔고 2심에서 1심이 맞다 해서 항소 기각을 했어요. 이에 대해서 원고가 대법원에 이제 상고를 했는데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한 사안입니다. 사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고가 이제 을이라고 하고, 피고가 이렇게 피고가 남자가 되겠죠? 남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원고가 갑입니다. 이 원고가 갑이에요. 이게 아내죠? 남녀 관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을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고, 원고는 베트남 국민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2017년 8월 17일 혼인신고를 마쳤습니다. 결혼식은 이때 아직 올리진 않았고 이후에 이제 올린 걸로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보면은 피고 을은 2018년 2월 부부싸움을 한 뒤 원고로부터, 갑으로부터죠. 갑으로부터 이혼하자, 부부싸움을 하고 이혼하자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았어요. 이러니까 을이 화가 난 거죠. 그래서 갑의 뺨을 때렸다. 이런 사안이 1차로 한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8년 5월경에는 이제 원고 갑이 베트남 여성인데 취업을 했다는 거죠. 취업을 했는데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어떤 다툼이 있었냐면 갑이 잦은 외출이다. 그리고 귀가 시간을 어겼다. 이런 문제로 갑과 을이 자주 다퉜다는 거죠. 그래서 2019년 3월 13일에는 갑이 늦게 귀가한다. 이런 이유로 을이 갑의 뺨을 때렸다. 이런 폭행 행위를 하였다.
그런 와중에 2019년 3월 14일에는 법원에다가 그럼 이혼하자 해서 협의 이혼 신청서를 제출하고 돌아온 사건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피고 을의 입장에서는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갑과 다시 이혼 문제로 계속 다투는 과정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을이 갑의 머리를 때리고 배와 또 머리를 발로 차고 이런 행위를 했던 거죠. 그래서 상해를 입혔다. 그리고 이제 또 큰 사건이 하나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을이 어떤 행위를 했냐면, 주방에 있던 이 싸움 과정에서 주방에 있던 부엌칼을 들고 와서 오늘 같이 죽자, 살든지 죽든지 하자 하면서 갑을 또 위협을 했다. 이런 사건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 칼 들고 이제 뭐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심각한 거죠. 그래서 갑은 이 폭행을 계기로 집을 나갔습니다. 집을 나가서 귀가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갑은 또 형사처벌, 벌금 500만 원 선고받기도 했죠. 이런 사건이 있으니까 이제 갑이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한 거죠. 제기를 한 거고, 당연히 을은 이제 이혼을 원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은 이 재판상 이혼 어떤 경우에 이혼할 수 있느냐 해서 민법 제 840조에 있어요. 840조에 보면은 총 6가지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 840조 1호부터 6호까지 있어요. 그런데 1호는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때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되는 거죠. 바람을 폈다 이거죠. 부정한 행위. 2호에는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할 때 이제 버린다는 거죠. 방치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이것도 이제 뭐 여러 가지 판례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사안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하였다. 이런 것도 일방적 악의로 유기한 것이다. 근데 뭐 일시적 가출은 아니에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3호에 보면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에도 이혼 사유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본인이 이제 그 당사자가 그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예요. 배우자한테 또는 그 배우자의 존속으로부터 뭐 시아버지, 시어머니 이런 뭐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그 4호에는 자기의 직계 존속이, 그러니까 나의 부모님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이런 경우에도 된다는 거. 5호에는 배우자의 생사가 3년간 분명하지 않을 때, 3년간 생사불명일 때, 이때도 재판상 이혼 청구를 할 수가 있고, 여섯 번째 6호에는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문제가 됐던 것은 3호가 되겠죠? 여기서 6가지 중에 3호, 3호와 그 다음에 6호가 되겠죠. 6호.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혼 청구를 한 거예요. 3호는 뭡니까? 3호는 심히 부당한, 자기 본인이 심히 부당한, 여기서는 배우자겠죠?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라 함은 혼인관계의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하다. 이 정도의 폭행 또는 학대, 모욕을 받았을 경우를 말한다. 여기서는 이제 을이 뭘 주장했어요? 뭐 이렇게 폭행을 하고 상해를 입히고 칼을 들고 협박하는 이 특수협박 이런 것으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 다음에 6호, 6호는 뭔가요? 6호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 부부간에는 애정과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되죠. 그런데 이러한 혼인의 본질에 상응하는 부부 공동 생활 관계가 파탄이 됐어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되고, 이런 파탄이 혼인 생활을 계속해라 이렇게 강제하는 것이 일반 배우자에게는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된다. 이렇게 되면은 이 840조 제6호에 해당되는 거야. 이것을 우리는 파탄주의라고 그러죠. 즉 제6호에는 혼인 관계가 파탄이 됐다. 이렇게 되면은 이혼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파탄주의 플러스 또 하나가 있죠. 판례가 조화를 깨고 있는 게 파탄만 된 것은 아니고, 이제 여기서는 원고가 갑인데 그 이혼을 청구하는 원고에 책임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을 유책주의라고 하는데, 유책이 있는 배우자, 혼인의 파탄이 있는 데 있어서 책임이 있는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유책주의. 유책주의도 이제 좀 완화해서 유책성을 또 비교를 하고 있어요. 판례는. 무슨 얘기냐면 혼인관계 여러 사정을 고려해서 혼인관계가 파탄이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혼인 이혼 청구가 되는데 거기서 책임이 있는 자는 청구를 못한다 그랬죠. 그런데 파탄의 원인에 대한 책임이 상대방보다, 여기서 원고의 책임이 피고의 책임보다 더 무겁다고 인정되지 않는 한 이혼 청구를 인용해야 된다. 이 얘기는 원고의 책임이 피고의 책임보다 더 무겁거나 무거우면 이혼 청구를 파탄의 책임이 파탄의 원인에 대한 원고의 책임이 피고의 책임보다 더 무겁거나 이러면은 유책주의에 따라서 이혼 청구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혼 청구를 인용해야 된다. 즉 원고의 책임이 좀 있더라도 피고의 책임이 더 크다. 그러면은 완전하게 100% 유책 원고의 책임이 있으니까 안 된다는 것이 아니고 비교해서 원고의 책임이 좀 가벼우면, 피고보다 가벼우면 인정해주겠다, 이런 태도를 띠고 있어요. 판례는. 이런 법리를 바탕으로 한번 사실관계를 좀 더 <clears throat> 정리를 해볼까요? 그런데 이제 원심은 이렇게 판단했어요. <clears throat> 1심에서 청구 기각을 하니까 원심에서도 이제 항소 기각을 해서 1심의 판단을 맞다고 했는데, 이 원심이 고려한 사정들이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유책주의에서 이제 원고가 책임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사정을 설정했는데, 보면은 원심이 이 포커스를 둔 부분들이 보면은, 이렇게 파탄이 된 원인을 쭉 봤더니 원고가 생산직으로 이제 공장에 취업을 했는데, 거기서 취업을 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피고와 이제 을과 약속한 귀가 시간이 있었는데 서로 이제 언제까지 귀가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것을 계속 어기고 이로 인해서 갈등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혼인이 파탄된 게 이제 원고 갑이 계속 이제 약속을 어겼다, 뭐 이런 측면에서 본 거죠. 그리고 을이 또 외출이 좀 잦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잦은 외출과 귀가 시간, 또 외박 장소에 관해서 또 지속적인 지적을 받았는데, 원고 갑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개선하고 혼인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책임감 있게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그럼 이혼하자 이렇게 이혼 요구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하니까 갈등이 격화되었다는 거죠. 즉 원고가 좀 더 개선 노력을 하지 않았다, 이런 측면을 봤고, 그 다음에 피고 을이 폭행을 했다, 요 측면 어떻게 봤냐면 이것도 이제 원고의 잘못으로 원고가 이렇게 약속했던 걸 안 지키고 자꾸 외박하고 이러니까 이 원고의 잘못으로 이 싸움이 유발됐다는 거죠. 거기에서 피고의 폭행은 일시적이고 우발적인 감정이 악화되었다, 이렇게 해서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봤어요? 피고 을의 이 남편의 이 폭행은 혼인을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할 정도의 폭행이나 학대가 아니다, 이렇게 되었고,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결국에는 별거하게 된 원인을 피고 남편의 을, 피고 을의 탓으로만 돌리기 어렵고, 그리고 이제 그 가출한 이후부터 소송을 이루는 과정까지 보면은 피고 을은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측면에서 원심, 즉 <clears throat> 1심, 2심이죠, 원심은. 그래서 원고의 청구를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본 거죠. 여기에서 대법원은 다르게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우선 폭행의 정도를 볼까요? 이 대법원 판단이 좀 이 사실관계가 맞다면 더 타당한 것 같아요. 잘 보시면 폭행의 정도가 그냥 우발적으로 물론 이제 폭행을 해서는 안 되지만 뭐 뺨을 한 차례 때렸다 이런 게 아니에요. 머리와 배를 발로 걷어찼다. 머리를 발로 걷어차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머리를 뭐 서 있을 때 발로 걷어차면 머리가 뭐 태권도 선수가 아니고선 발이 안 올라가죠? 뭐 쓰러졌을 때 발로 머리를 찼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머리를 또 발로 찼어요. 배도 차고. 그리고 여기에 상당히 이제 심각한 상황이 나오는데 뭐냐면 칼을 들고 왔어요. 예, 부엌칼을 들고. 뭐 연필 깎는 칼도 아니고 부엌칼이라는 것이 상당히 위험한 거죠. 그 칼 갖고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잘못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는 거죠. 생명에 위해를 가하는 협박을 했다는 거죠. 이 정도 폭행 행사는 상당히 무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원심은 이제 자꾸 이런 싸움의 발단이 원고가 뭐 이렇게 늦게 들어오고 그렇게 늦게 들어온 거에 대해서 개선하기보다는 자꾸 이혼 요구하고 이렇게 해서 원고 이 여성의 책임, 베트남 여성의 책임이 있지 않냐라는 식으로 봤지만 이렇게 원고 갑의 책임이 있는 듯한 원심의 이런 판단이 이런 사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사정이 원고 갑의 이혼 청구를 배청할 사유가 될 수는 없다. 이렇게 대법원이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사정을 고려하면 더 이상 이 피고 을의 폭력 행사 이전의 관계로 회복할 수는 없다. 즉 파탄이 됐다는 거죠. 혼인관계가 파탄이 되었고, 그리고 원고 갑의 책임이 설사 있다 하더라도 을의 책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유책성을 비교를 해도 을의 청구는 이혼 청구는 가능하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여기 이 840조 3호 5 두 가지 다 인정했습니다. 3호에 해당되는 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이것도 인정을 했고, 제6호 6호에서 폭력 행사 일의 바탕이 되어야 할 애정과 신뢰가 상실되었다. 이런 이 신뢰는 회복이 안 된다. 즉 파탄이 되었다라는 것으로 해서 840조 제6호의 이혼 사유도 해당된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원고의 청구를 인용하는 취지로 파기환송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갑과 을의 이런 관계에서 설사 이제 피고의 이런 폭행이 원고 갑에 유발된 이 폭행이라고 할지라도 이 사안에서는 이혼 청구가 가능하다. 파탄이 되었고 신뢰관계가 완전히 상실된 파탄이 되었고 유책성 비교를 봐도 갑의 이혼 청구는 정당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원심 판단을 뒤집는 파기환송 판결을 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